두 명이 나눠 마실 때 천이백이니까 그렇지. 잘했고.
네.
이백 하면 이렇게. 그렇지. 잘했어. X값이 증가하면, 사람 수가 증가하면 나눠 먹는 양은 감소하지.
아.
사람이 증가하는데 나눠 먹는 게 증가하면 안 되겠지. 그 다음에 사일 때 십이 잘했고. 잘하네. 영일 때 여기도 영도 있고 십사도 있지.
네.
음. 증가 후 멈추다가 다시 감소한다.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거라 했지.
네. 이.
이렇게. 이게 x분의 a, a가 영보다 클 때. 그 다음에 이렇게 있을 때 에이엑스가 a가 영보다 클 때. 이거 외워야지 이렇게.
네.
이거는 a가 영보다 작을 때 y는 에이엑스란 얘기야. 그 다음에 일 번은 여기 이 갈 때 몇 갔어? 아닌가? 이 갈 때
음.
정확하게 격자점이 안 나오네. 일 갈 때 삼 갔네, 그지?
예.
그러니까 일분의 삼 엑스지. 직선은 뭐분의 뭐 x? 그래서
네.
여기 딱 육 갈 때 마사니까 y는 육분의 마사 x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나왔나? 나오지?
네.
그다음에 오, 이, 십이니까 y는 x분의 십이 되고 사 번은 어떻게? 여기서 마이너스 십육이지?
네.
그래서 곡선은 이렇게 있는 거고.